잘하면 진짜 내일이라도 당장이라도 닌텐도가 닌텐도 스위치 프로를 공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블룸버그에서 나온 리포트를 하나하나 보시면서 대체 이런 소식의 근원은 어디이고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심게임의 이박사라고 하고요. 미국에서 살면서 다양한 게임 뉴스와 정보 그리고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혹시 제 채널에 처음 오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새롭게 나온 따끈따끈한 블룸버그 리포트입니다. 5월 26일 11시에 나온 기사인데요. 닌텐도가 새로운 닌텐도 스위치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빠르면 9월 달에 계획하고 있다라는 제목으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기사 내용은 간단한데요. 이 닌텐도가 6월 달에 있을 E3 컨퍼런스에 앞서서 닌텐도 스위치의 새로운 모델을 공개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고요. 이 새롭게 출시되는 닌텐도 스위치 프로의 가격이 299달러보다 높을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비디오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E3라는 얘기를 최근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E3는 비디오 게임 인더스트리하고 관련된 다양한 manufacturer, 하드웨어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사들이 새로운 프로덕트를 대중에게 공개하고 선보이는 그런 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날 하루에 하는 건 아니고요. 기간이 정해져서 여러 가지 행사가 이 기간 동안 일어나는데 올해는 6월 12일부터 15일까지 이 E3 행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 E3 기간 동안에도 여러 가지 발표들이 일어나지만 그 전과 후에도 다양한 게임 관련 발표들이 많이 있는데요. 엊그저께 있었던 드래곤 퀘스트라든지 소닉과 관련된 새로운 신작 소식도 이와 관련된 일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룸버그 리포트에서는 닌텐도가 이 E3보다도 앞선 시기에 이 새로운 닌텐도 스위치 프로 모델을 공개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E3가 6월 12일부터라고 했잖아요. 오늘이 5월 27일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내일이 될 수도 있고 모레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 이러한 소식의 소스를 제공한 사람은 공개할 수 없겠지만 근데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신빙성이 있다고 보입니다. 다른 게임 관련 매체인 유로게이머에서도 비슷한 소식을 전하고 있거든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 새로운 닌텐도 스위치 업그레이드가 E3보다 앞서서 소개될 것이다, 앞서서 발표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블룸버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유로게이머 자체 소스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룸버그 뿐만이 아니고 유로게이머도 자기네들 자체 소식통을 통해서 이러한 정보를 접했다는 거죠. 물론 닌텐도에서는 공식적으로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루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루머치고는 상당히 이 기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어떤 정확한 근거가 없이는 섣불리 낼 수 없는 기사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이 사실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닌텐도가 진짜 그렇게 할지 안 할지는 진짜 며칠만 되면 알게 될 일이니까 이게 헛소문이었는지 믿을 만한 소식인지 그걸 우리가 곧 알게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왜 E3보다 앞서서 닌텐도 스위치 프로 모델에 대한 정보를 닌텐도가 공개하고자 하느냐. 이 블룸버그 리포트에서는 그 이유를 다양한 게임 개발사들이 이 새로운 닌텐도 스위치 프로의 성능을 충분히 활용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다양한 게임들을 더욱더 잘 쇼케이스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E3보다 앞서서 이걸 공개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닌텐도 스위치 프로 모델을 대상으로 게임을 개발하고 있다면 닌텐도가 닌텐도 스위치 프로에 대한 정보를 꼭꼭 숨기라고 하면 아무리 닌텐도 스위치 프로에서 새로운 게임을 개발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완전히 드러내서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제가 보기에는 신빙성이 있어요. 예를 들면 닌텐도 스위치 게임이지만 4K 해상도로 60프레임으로 돌아가는 자사의 게임을 굉장히 자랑하고 싶을 거고 보여주고 싶을 거잖아요. 유로게이머도 마찬가지로 같은 이유로 닌텐도 스위치 프로가 E3에 앞서서 닌텐도에 의해서 공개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유로게이머는 이 E3 후반부에 닌텐도 자체 디지털 쇼케이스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이것도 물론 정해지거나 발표된 것은 아닙니다. 근데 보통 그렇게 해왔다고 하고 많은 회사들이 그렇게 한다고 해요. 자사의 디지털 쇼케이스에서도 닌텐도 스위치 프로와 관련된 소식을 제대로 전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뭐 닌텐도 스위치 프로 모델에서 4K로 60프레임으로 돌아가는 야숨2 이런 것들을 제대로 선보이고 싶어서 닌텐도가 이렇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닌텐도 스위치의 새로운 스펙에 대해서 여러가지 추측들을 해본 바가 있는데요. OLED 스크린을 이용한 새로운 디스플레이, 그리고 보다 나은 배터리 성능, 독 모드에서 사용 시 DLSS라는 새로운 기술을 통해서 4K 60프레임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러한 소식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더 구체화가 되고 루머들끼리도 입이 맞아가고, 제가 보기에는 이 새로운 닌텐도 스위치 모델이 당장 곧 출시가 되지는 않더라도 닌텐도에 의해서 공식적으로 발표되고 소개되는 것은 얼마 멀지 않았다. 이 길고 긴 루머의 끝이 정말 공식 소식으로 바뀌는 것이 정말 멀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들고요. 불과 며칠 있으면, 한 열흘만 있으면 밝혀지게 될 거니까요. 우리 다 같이 지켜보자고요. 오늘 또 하나의 닌텐도 스위치 프로 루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루머 소식을 다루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러한 다양한 루머 소식들을 보면서 행복회로도 돌려보고 또 실망도 해보고 분석도 해보고 추측도 해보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생각해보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 자체가 게이머로서의 하나의 즐거움이라고 생각해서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어떤 그런 루머가 아니고 이렇게 블룸버그나 굉장히 다양한 소스를 통해서 접할 수 있는 루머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다양한 게임 정보를 빠르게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열심게임 이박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